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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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경원이 형 올렸구나. 맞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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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죠? 오늘 깐무입니다. 깐머. 제가 한 건 아닙니다. 어, 저 파마 풀었어요, 이제. 이제 파마 아니지롱. 저, 그, 어, 오늘 머리 하고 왔어요. 머리하고 뭐 찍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찍고 왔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깐머를 해서 보여드리려고 밥 기다리는 동안에 켰지요. 호. 호. 파마 푼 게 훨씬 멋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오랜만에 닭강정 시켰어요. 닭강정. <laughs> 외국인 같다니. 오늘 좀 화장이 빡세죠? 닭강정. 아니 아니요, 동훈이랑 찍기로 한 거 말고 그냥 헤어 협찬 들어가서 그거 하고 왔어요. 머리는 정리만. 머리는 긴, 아, 좀 깁니다. 길이를 자르진 않았어요. 밥이 언제 올까? 배가 너무 고픈데. 동훈이 안 만났는데요? 동훈이 왜요? 네, 이거 제가 한 머리는 아니라서요. 저는 웬만하면 까지 않거든요. 방송을 기다렸다고요? 그러니까 요새 좀 아무도 잘 안 하죠, 방송을? 오늘 색조 색감 너무 이뻐요. 오늘 근데 놀랍게도 이 머리는 학생이 해줬죠. 메이크업 선생님이 어리셨죠. 이거 지금 다 번졌어요. 너무 한지 오래돼가지고.
성범이 못 만났어요. 성범이 지금 바빠가지고 만날 수가 없어요. 특강이요? 특강을 누가 불러줘야 하지요? 깜마 잘 어울린다고요? 감사합니다. 환옥 중인데 한 주 고생했다고 이쁜 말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이번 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는 생각하지 마시고 주말을 아주 힘겹게, 아 힘겹게란다. 재미지게 보내십시오. 유튜브, 아 유튜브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편집을 못하고 있어요. 번진 게 좋다니. 튕겼다고? 아까 튕겼어요, 저? 다들 고생하십니다. 슈붕 또 이상한 릴스 만들 거죠. <laughs> 아니 힘겹게 보내라는 게 아니고 이게 이 말이 이게 버릇이 들어가지고 <laughs> 나도 모르게 힘겹게 해버렸네. 경환자씨 김해 공연 오시나요? 저 못 가요. 지금 조금 일들이 많아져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돈을 버는 일은 아니지만 이러다 거지 되겠네. 그런 사람 아니라니. 영상 맨날 만들어서 올리시면서. 머리 이뻐요? 감사합니다. 아까 조금 더 예뻤는데 옷 갈아입다가 몇 번 옷을 갈아입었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약간 맛이 갔어요. 간지러워. 경원자씨 오늘 경호 나오네. 오늘의 오오티디? 그건 나중에 제가 게시물에 올릴게요. 사진을 찍었기 때문에 음, 경원자씨 실시간 중이네. 혹시나 공연 보러 오는 다른 스태프 멤버들 볼 수 있을지 기대했는데 아쉽네요. 그러니까 김해라서 가고 싶긴 한데 제가 고향이 김해기에 근데 시간이 안 돼요. 무소유 실천하냐고요? 아니요, 그런 거 실천 안 돼요. 저는 아주 무소유랑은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가시 왜 취소됐어요? 안동 갓 왜 취소됐어요? 어, 저 새치 많아요. 새치 엄청 많아요. 볼터치 예뻐요. 감사합니다. 아, 또 슈붕 이상한 소리 하네. 오늘도 주인님 안 계십니다. 요즘에는 셀카 겁나 안 찍습니다.
네, 저 고향 부산이 아니고 김해입니다. 김해. 아, 화재 때문에. 아, 하랑이 hi. 아, 그럴만하지. 이번에 화재 심각하다던데. 슈붕 이상한 소리 맞지? 주인님 일하러 갔어요. 일하러 가가지고, 일을 멀리 하러 가가지고 못 와요. 김해 명물 방송. <laughs> 다른 지방에서, 다른 지방에서 체감 못할지도 모르지만 엄청 심각. 그러니까 제가 지방에 원래 사는 사람이니까 거기 있었다면 체감했겠다만 지금은 김포에 있는지라 전혀 모르고 있어서. 아니, 그, 그 미국? 뭐 어디에 난 불이 엄청 제, 뭐 엄청 컸다 했는데 그거보다 더 크다던데 지금? 지금 지난 강원도 화재보다 몇 배로 심각해요. 집은 계속 구하고 계신 거예요? 네, 집은 보고 있습니다. 너무 비싸. 집 너무 비싸. 이게 심각하게 비싸. 내일 친구 케이크, 웨딩 케이크 해줘야 되는데 부담돼서 미치겠다고? 그럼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세요. 야, 내 니 웨딩 케이크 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 이렇게. 집은 서울에 구할 거예요. 김포에서 제가 육 개월 넘게 왔다 갔다 해봤는데 얘가 사람이 할 짓이 못 됩니다. 에, 너무 피곤합니다. 왔다 갔다 하는 시간만 진짜 미쳤습니다. 집 너무 비싸요. 맞아. 오늘 반지 예뻐요. 일단 귀여운 반지. 반지 귀엽죠? 이건 그냥 심플한 반지. 이건 뭔지 모르는 반지. 목걸이는 뭔지 몰라요. 급하게 막 다 사느라 그냥 이게 반반 목걸이입니다. 한쪽은 검은 줄, 한쪽은 쇠고랑. 검은 줄, 쇠고랑. 출퇴근할 때 이미지 집 맞음. 하... 근데 저는 기-, 아, 김해는 떠난 지 오래됐죠. 이제 부산을 떠나는 거지 나는. 여성용 반지 남성용에 들어갔는데 반지를 만들어주고 싶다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한무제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열심히는 하고 있어요. 먹거리겠죠. 둥근에 미친 거 또 떴네. 한 번만 해주시면. 저거 전 해준 적이 없나요? 둥근애를? 빵디님에서 그런가 다 예쁨 잘 어울림. 호호, 합격. 근데 내가 하면 너무 세지 않을까? 둥근애 미친 거. 둥근애 미친 거 또 떴네. 바로 이때 욕이 나와야 되는데 원래라면. 빨빨 이렇게. 티켓. 티켓 매진? 아, 촬영은 그냥 이거 헤매 협찬 해주시면서 촬영을 같이 해주셔가지고 그거 촬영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제 명의로 집 사셨는데 오케이, 당신 집이에요. 이제 그거 들고 튀세요. 둥근이한테 왜 그러냐고? 아니, 둥근이는 왜 휴일이 없는겨? 가끔은 휴일을 좀 가질 필요도 있지 않을까? 에? 얘가 가끔씩은 안 떠주고 그래야 우리도 다 같이 아, 아직 아침이 안 됐구나 하면서 좀 쉬지. 하, 열받게. 이십일 한무제전 매진인 거 아세요? 그래요? 균니 때문에 그런 거 아니고? 퇴근 후 집 와서 빵디 라방 뜬 거 보고 바로 왔는데 너무 행복해요. 아, 아 자주 켜고 싶은데요. 이게 시간이 좀 안 맞네요. 제가 새벽, 원래 부엉이 인간이라서 지금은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이 올 때 동안 기다리지 못할 것 같아서 이 라방이 참 얘기 좀 하다 보면 시간이 훅 가거든요. 제 집 아님 세금 때문에 제 명의로 사신 거예요. <laughs> 선생님, 그런 거 공개적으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 아버지 어머니의 비밀이시란 말이에요. 하이라이터 예쁜데요? 하이라이터 어디 있는 건데요? 이건가? 어제 어제는 그거 안무 짜고 운동했어요. 립 어디 거냐고? 립은 항상 맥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입니다. 학교 가기 싫다 이 말입니다. 그렇단 말입니다. 부엉이, 올빼미라고 해야 되나? 부엉이. 아, 야행성이라고 하나? 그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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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지? 올빼미, 부엉이, 야간 뭐 다 똑같아요. 메뉴 닭강정이요. 왜냐? 제가 요새 치킨이랑 밀가루 든 걸 하나도 안 먹고 있었거든요. 공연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근데 오늘은 배가 너무 고파서 참지 못하겠다. 배가 너무 고프다 지금.
외출 자주 하시네요? 맞아요. 외출 자주 하긴 해요. 다 일이지만. 안녕하세요. 립색 이뻐요. 머리 어, 협찬을 받아가지고 머리를. 오케이, 라이더 주문 시, 배달 시작했대요. 오케이. 닭강정이랑 제로 제로 콜라는 안 시켰는데요. 발레리노 철우님이 있던 라방에서 저희 학교 마이 고추장이라고 했을 때 화이팅이라고 하셨잖아요. 그게 왜요? 청소 안 붙였어요. 맥주도 안 먹죠. 공연 안 남아, 얼마 안 남아서 맥주 안 먹죠. 라이더가 곧 도착한대요. 하, 이 라이더 착하네. 아주 빨라. 매콤달콤 튀긴다가 보약 맞아요. 정답. 그래서 지금 후드 집업만 입고 있어요. 아니요. 안에 옷 입고 있죠. 이래야 집사죠. 맞아. 이래야 집사지. 경원저씨 보고 있었어요. 봐야죠. 봐야죠. 먹방. 아예 내가 이게 에이 먹는 걸 보여주고 싶진 않은데. 먹는 거 봐가지고 이 먹는 게 이게 예쁜 것도 아니고 이거. 배민 뚜벅이 걸려본 적 없어요. 가끔 깐머리 해주세요. 오케이. 가끔 깐머리 할게요. 해볼게요. 쌤 안무 배우고 싶어요. 탄채로 오렴. 다이어트 중이신가요? 네, 다이어트 중이에요. 뱃살 빼는 중입니다. 주량이요? 저 주량 쓰레기인데. 배고플 때 먹으면은 세 잔, 한 잔만에 취할 수도 있어요. 소주. 뚜벅이 걸리면 지도 보는 재미 있는데. 아, 그니까요. 그래서 한번 그 귀여운 뚜벅뚜벅이를 보고 싶은데 김포는 뚜벅이가 없는 것 같은데. 서울만 뚜벅이가 있지 않나? 깐머리 제가 좀 해볼게요. 뭐였냐면은 배민이 왔다 이 말이죠. 배민 아저씨가 문을 못 열어서 전화를 했다 이 말이죠. 어? 비보이 대갈처로 왔네. 머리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오. 아직 가진 않았어요. 바위 왔어요. 비보이 대갈초로. 아, 아니 아니요. 폰 이상한 게 아니고 그 라이더분이 문이 안 열려가지고 전화를 했습니다. 철우 뭐 먹냐고? 안 알려줄 건데.
식기 전에 얼른 먹으라고? 그것도 맞는 말이지. 뭐래, 니 한국무용하는 박철우 아니잖아. 비보이 대갈철우잖아. 오너추? 아, 오늘 협찬받아서 촬영한다고 화장해주셨습니다. 아, 머리 협찬이요? 한국무용하는 애 아니라고요, 쟤. 경원저 씨 저 못 나갈 것 같지 않아요? 저번에 형 연락 왔는데 제가 답장을 너무 늦게 해가지고 저의 잘못으로 인하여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답장을 한 이 주 있다가 했나? 복수하지 마라. 아프다. 경원저씨님이랑 뭐 하시나요? 모르고. 아, 나 답장을 너무 안 했는데. 아니, 제가 휴대폰을 진짜 너무 대충 봐서 그거 뭐 내, 내 잘못이지 뭐. 비보이 대갈초로 내 때리면 진짜 니 한 번 더 한다. 일부러 한 건 아니지만. 답장 그때 한 번 했는데 나 또 아마 답장 안 했을 건데. 저 맨날 답장 늦어요. 모든 게 그렇습니다. 인생이 다 그래. 내가 다 그래. 인수 hi. 철우 머리는 괜찮아요. 애가 안 괜찮아서 그렇지. 알람 소리 그대로 들린다고요? 맞아요. 이거 지금 컴퓨터 켜져 있거든요. 경원저씨 전화, 아, 경원님께 전화드려요. 제발, 제발. 경원저씨 나와주세요. <laughs> 그 정도야? 다음 유튜브는 언제? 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요즘 너무 할 게 많아가지고. 스미마셍? 그러니까 얼른 유튜브 올려야지. 신세라 hi. 아, 제 인생사요? 아, 내 인생사 들어서 뭐 하려고 그러지? 뭐 할 건데요. 맞아. 밥이 왔거든요. 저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현님 인생사랑 등등. <laughs> 닭강정 보여주고 가라고?
닭강정을 보여줘야 돼? 싫은데. 안 보여줄 건데. 저 형이 날, 아이, 내가 니를 왜 좋아해. 손 하면 손 주고 그래야지. 발 하면 발 주고. 화장 오늘 머리 협찬 받았는데 거기서 뭐 해줬어. 가지 말라고 잡으면 안 가냐고요? 가죠. <laughs> 저는 가죠. 내가 왜 니 포켓남인데. 포켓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포켓볼로 때려볼래. 어이가 없네. 주머니가 있긴 하니? 아, 저 속눈썹이 저 눈에 잘 들어가요. 엄청. 그래서 자주 눈이 따가워서 뽑아버려요. 템포하는 거 왜? 니 내 또 놀릴라 그러지. 처음 영상 올린 거, 연습한 거 올리면 피드백 그런 것도 해주실 수 있어요? 모르겠는데. 그래, 다들 오늘 저녁은 닭강정이다. 네. 이렇게 자꾸 이렇게 탁. 그러면은 안 주, 이게 애초에 뽑히면 안 주시지 않을까? 너무 불편해, 속눈썹. 짱구 성대모사 해달라고? 내가 네가 시킨다고 하겠니? 하랑아. 응? 자식이 까불고 있어. 파스타 해 먹었다고요? 그래도 먹으세요. 속눈썹이 찔려서 눈 아프면 시술하는 거 있잖아요. 아, 제가 쌍수를 왜 했냐면요. 어릴 때 안검하수가 있어서 하긴 했는데 그 이후에 커서도 자꾸 속눈썹이 눈을 찔러가지고 제가 엄마한테 엄마 나 속눈썹 펌해야 되겠다. 속눈썹이 눈을 너무 찔러서 눈을 못 뜨겠다 이랬더니 쌍수해라 이래가지고 오케이 하고 쌍수했어요. 음흠. 서로 안 보고 싶을 거니까 전화 영원히 안 할 거야.
아무것도 안 할 거면 라방 꺼달라고? <laughs> 아, 여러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저, 저, 쟤는 제 학교 후배입니다요. 막말해도 되는 친구입니다요. 수술해도? 아, 아니에요. 수술하니까 훨씬 나아요. 훨씬 나은데 이제 제 속눈썹 자체가 애초에 이렇게 좀 내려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찔러요, 눈을. 저 매추해달라고? 닭강정 먹어. 칼로리를 낮추는 방법은 튀김을 떼고 먹어. 오늘 공연은 없어요. 철우 애착인형 나, 내 애착인형 상아, 철우님의 애착인형은 서... 에헤이. 쌍꺼풀 수술을 제일 처음에 했을 때가 열다섯 살 땐가? 그게 안검하수 수술, 그 눈매 교정이죠, 이름이. 그거 하고 대학교 졸업하고 눈썹을 너무, 눈썹이 너무 찔러서 이제 한 번 더 하고. 그럴 거면 왜 닭강정을 먹나요? 일단 기분이라도 내는 거지. 튀김을 떼먹어도 살쪄요. 그래서 빡쳐요. 허허, 안타까운데. 네, 두 번 했어요. 한 번 했는데 그때 제가 그러니까 안검하수는 눈 뜨는 연습을 해야 된다더라고. 근데 내가 안 했죠. 그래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가지고 또, 또 눈썹이 찔러가지고 다시 했죠. 그게 지금의 눈. 사랑니 다 뺐죠? 싹 다 뺐습니다. 어, 해야 된다 카드요. 그 애초에 눈에 힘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라서 몰랐어요, 저는. 그래서 그땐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눈이 자리 잘 잡아준다. 맞죠? 아무도 말 안 하면 몰라요. 열다섯 살이요. 저는 속눈썹 아래 수술을 중학교 때 했어요. 속눈썹 아래 수술도 있구나. 여러분, 저는 이제 배가 고파 죽을 것 같으니 밥을 먹으러 꺼져버리겠습니다. 알겠죠? 더 이상은 배고픔을 참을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동훈아, 바보야. 고동은 바보야. 음, 철우, 바이. <laughs> 아, 근데 내가 진짜 밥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간다고 막 말하는데 동훈이 지가 들어왔다. 이제 동훈이가 그러면 라이브를 켜도록 합시다. 토스! 토스! 동훈이 라이브 켜리. 토스! 동훈이가 하는 말 듣고 갈 거야. 동훈이 켜리.
여러분 빨리 동훈이한테 켜달라고 하세요. 토스. 왜냐면 배고파. 밥은 먹고 살아야지. 아니요, 아니요. 저는 밥 먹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네. 아, 동훈이 괴롭혀야 되는데. 갈게요. 바이. 다들 배고픈 저녁 되십시오.